5월 들어서 조정을 빠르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이 나오면서 급등락을 연출하고 있음에도 최근 13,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약 16,000원 사이에서 지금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주가 흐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 계절을 up up 시켜드릴 주린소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랄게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KC코트렐입니다. KC코트렐은 할 얘기가 좀 있죠. 아무래도 최근 4, 5월 사이에 탄소 배출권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KC코트렐도 관련주로 흐름을 만들어줬었고 다시 본격적인 흐름을 만들 것이다 라는 의견이 나오면서 4월 24일에 상한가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볼게요. 미국 2040년까지 화력발전소 온실가스 배출 제로 목표 추진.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는 2040년까지 발전소 온실가스 배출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제안을 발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탄소 배출 스타트업 아웃 2050 탄소 중립 위해 미국 VC 뭉쳤다. 이제는 스타트업도 ESG 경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미국과 유럽 벤처 캐피탈들이 신규 투자 기업을 심사하는 단계에서 ESG 요소를 반영하는 것은 물론 이미 투자한 회사도 탄소 배출을 줄이도록 지원하기로 나섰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VC가 투자한 회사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 후속 투자를 하는 것을 감안하면 스타트업의 ESG 경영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 외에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오면서 4,000원 위로 흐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매물 흡수하는 흐름을 연출해줬죠. 해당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강력한 호재가 나온 만큼 추가 상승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을 했고 관련주들도 큰 상승폭을 만들기도 했는데요. 그러던 중 청천벽력 같은 공시가 나오면서 모든 호재를 무시하는 엄청난 하락을 만들었죠. 그게 바로 유상증자 공시였습니다. KC코트렐 하한가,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로 인해 강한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된다. 운용자금과 채무상환 자금을 목적으로 보통주 1,460만 주를 발행하며 예정 발행가는 2,400원이다. 신주 상장 예정일은 오는 8월 30일이며 대표 주관사는 삼성증권이다. 해당 공시가 장 마감 이후에 시간의 거래 도중에 나오면서 KC코트렐이 시간의 하한가를 만들었고 다음날 이렇게 갭하락으로 이어지면서 현재까지 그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이슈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그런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제게 종목 상담을 주고 계시고 있죠. 어떻게 하나요? 대응 방법은 있나요? 수익 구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이런 등등 여러 사연들과 함께 상담 문의를 주셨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KC코트렐이 탄소 배출 관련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관련 기술을 충분히 인정받고는 있으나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은 행위가 지금과 같은 주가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유상증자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가 되기 전까진 최소 2, 3개월 혹은 길게 1년 단위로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건데요. 사실상 이런 종목들에 당장에 연연하면서 매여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정리를 통해서 좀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이 있죠. 루닛, 산화알미늄, V1텍, 레이저셀, 프로텍 등등 적어도 20%는 생각하고 접근하는 종목들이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꾸준히 언급해드려왔고 제게 연락 주셨던 분들에게는 자세한 타점까지 잡아드렸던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KC코트렐의 손실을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는 만큼 딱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를 통해서 간단히 인증까지만 해주신다면 단기에 적어도 10%에서 20%는 거뜬히 수익 얻을 수 있는 종목들로 딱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KC코트렐이 가진 기술은 충분히 인정받을 만하나 지금까지 회사가 해왔던 유상증자 이력들을 생각해본다면 적어도 2, 3개월 조정이 계속될 거고 심하면 1년 단위가 될 수 있다. 그렇기에 이제는 깔끔하게 비중을 줄여가면서 좋은 종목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게 정말 좋은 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물론 아직 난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신다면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 실력도 up, 계좌도 up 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내 계좌에 KC코트렐 외에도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하셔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관련 기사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폴란드 측 한국형 원전 도입 본 계약 언제든 체결 가능. 한국형 차세대 원전의 폴란드 수출, 이른바 퐁트누프 원전 프로젝트가 본계약을 앞둔 가운데 마치에이 스테츠 PGA-PAK 원자력 에너지 부사장이 본 계약은 사실 언제든지 체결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탈원전 정책 폐기 1년, 원전산업 동력 살리고 수출 드라이브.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원자력 발전을 국가전략산업 전면에 내세웠다. 15일 산업통상자원부와 원전업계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 1년간 전 정부에서 중단된 신한울 원전 3, 4호기 제작을 본격화하고 소형 모듈 원자로 등 차세대 원전 기술 개발과 원전 수출에 집중했다. 무너진 원전산업 생태계를 복원하고 원전 수출을 통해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것이 현 정부의 전략이다. 한국, 폴란드, 방산, 원전, 인프라 등 경제협력 강화키로. 외교부 강재권 경제외교조정관은 31일 확산방지구상 20주년 고위급 회의 참석자 방한 중인 폴란드 외교부 보이치에흐 게르벨 차관을 만나 방산, 원전, 인프라 등 양국 간의 이제 경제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다. 신한울 3, 4호기 부지공사 착수, 원전 생태계 복원 속도전. 정부가 신한울 3, 4호기 건설을 재개하겠다고 선언한 지 약 1년 만에 부지공사에 착수한다. 11개 부처가 20개에 이르는 인허가 절차를 일괄 처리, 이전의 3분의 1 수준인 11개월 만에 실시계획 승인을 완료했다. 이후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심사가 진행 중인 건설 허가를 취득하면 신한울 3, 4호기 건설이 본격 재개된다. 총 11조 7천억에 이르는 대형 원전 발전소 건설 사업이 속도를 낼 전망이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원전 신재생 에너지 부문입니다. 원전과 신재생 에너지는 극과 극의 이야기가 아니냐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물론 전 정부 시절 글로벌 원전 축소 기조에 따라 신재생 에너지 산업 부각을 크게 시키면서 원전 대 신재생 에너지 구도가 만들어지긴 했는데요. 최근 미국, 유럽의 원전 수소를 활용한 탄소 중립 달성 계획에 따라 원전도 일종의 재생에너지로 한 발짝 걸쳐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신재생 에너지의 전력 생산 비중이 많이 늘어나긴 했으나 그럼에도 해당 산업을 통한 전력 생산 효과가 아직까지 기술력 한계로 원전에 크게 못 미치면서 원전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는 움직임이 나온 것이라 봐야겠고요. 특히 한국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국내 원전 테마가 올해 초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국가 단위로 지원이 이뤄지는 산업인 만큼 그 규모가 매우 크고 주가 반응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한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먼저 언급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내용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한창산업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아연말, 인산아연, 리튬 브로마이드, 제올라이트 등을 생산, 공급하는 업체로 각각 부식 방지용 도료, 냉난방 장치 흡수제와 산소 세조 장치 등에 사용되는 원료들이죠. 그중 제올라이트가 방사능 물질 흡착 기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원전 관련주로 엮여있는 기업입니다. 관련 이슈들 보시면 한창산업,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 방사능 해독 제올라이트 유일 생산 부각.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서 발생하는 오염수의 해량 방류 계획을 정식 인가했다는 소식에 방사능을 해독하는 제올라이트를 생산하는 한창산업 주가가 강세다.
한창산업 방사능 제거 제올라이트 생산, 우크라 원전 화재 소식의 상승세. 우크라이나 자포리자 원전에 러시아군 공격으로 화재가 발생해 폭발 시 체르노빌의 10배 이상의 피해 우려가 나오자 방사능 유출 시 사용되는 제올라이트를 생산하는 한창산업이 상승세다. 한창산업의 경우 원전 테마에는 엮여져 있으나 일종의 원전발 악재와 연관되어 헤지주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기업이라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원전 자체의 내용과 함께 호실적 이슈가 같이 있으면서 모멘텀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올해 4월부터 강한 상승을 시작하고 5월 들어서 조정을 빠르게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이 나오면서 급등락을 연출하고 있음에도 최근 13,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약 16,000원 사이에서 지금 지지 구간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주가 흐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주가 흐름과 함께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원전 이슈 외에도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계획이 불거지면서 다시금 헤지주로 흐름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단기적인 반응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겠는데요. 더구나 원전 테마의 종목들이 최근 들어 계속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를 중심으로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 쉽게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추가 흐름을 위해서 숨고르기 기간도 필요하다 생각한다면 확실히 조정 구간에서 제대로 노려봐야겠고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단 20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빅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분들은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50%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줄임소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